대진대학교가 올해 통일교육 선도대학으로 선정됐습니다. 코로나19 상황에 비대면 교육과 포럼 등으로 통일 관련 주요 과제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소성규 단장에게 들어봤습니다.
우리 대진대학은 아시다시피 1992년도 설립될 당시부터 접경지역 대학 소재여서 통일과 통일 이후를 준비하는 대학이라는 슬로건 내지는 그 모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학부, 석사, 박사 과정에 이르기까지 통일 관련된 것이 굉장히 연계되어 있는 그러한 학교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통일과 통일 이후를 준비하는 대학 모토 또 내지는 슬로건을 실현하기 위해서 통일교육 선도대학에 계속 노크를 했고 세 번째 만에 그렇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접경지역 대학 소재대학으로서 사명감을 실현하고 경기북부 지역사회와의 거버넌스 구축을 위해서 선도대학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통일교육에 대한 또 내지는 통일에 대한 기반 구축 내지는 대내외 홍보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4차년도 사업 완성 후에 독자적이고 자생력을 갖추기 위해 2020년 올해 4월에 대진대학교 교책연구원으로 대진평화통일교육연구원이라는 것을 신설했습니다. 현재의 통일교육 선도대학 사업단과 함께 4년 동안 이 사업을 함께 진행을 해서 자생력을 키워보겠다는 생각입니다. 이 4년 동안의 국비 지원은 이 자생력을 키우기 위한 종잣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020년 우리 대학의 주요 사업으로는 교수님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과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교수님 대상 사업은 연구와 각 학과별로 대진통일 콜로키움이라는 것을 통해 국내 세미나 또는 국제 세미나 지원 사업에 있습니다. 학생들을 위한 사업으로는 교과 과정으로는 교육과정 개편을 통한 새로운 강좌 개설과 다양한 비교과 과정이 있습니다. 특히 비교과 과정은 제주도 4.3 사건의 현장 체험을 통해서 평화의 중요성을 체험하게 하고 UCC 공모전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사업이 확정되고 난 뒤에 코로나19라는 것이 갑자기 일어났죠. 뭐 기업뿐만이 아니라 학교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 오프라인 사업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뭐 대학도 지금 우리 대학뿐만이 아니라 전국 대학이 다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온라인 사업으로 대체하고 있고, 특히 대진 통일 콜로퀴엄 역시 온라인 세미나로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대진대 학생 및 대학원 대상, 또 경기북부 지역사회, 중국과 베트남을 포함한 국제사회의 평화통일교육 사업이 있지만 이 또한 온라인으로 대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통일교육 선도대학 4년간 사업을 잘 이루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우리 대학 내부의 홍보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홍보가 잘 되지는 않았지만 아무튼 우리 구성원들, 대학생들과 교수님, 우리 직원분들에 대한 내부 홍보가 제일 중요하고, 그 내부 홍보를 바탕으로 경기북부 지역 사회, 대학들에 대한 대내외 홍보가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선도대학의 가장 핵심적인 것이 교육과정 개편인데, 그동안의 학부, 석사, 박사과정의 교육과정이 나름대로 잘 되어 있지만 시대 상황에 맞게 교육과정의 전공교육과정을 개편하고 교양과정의 교육과정 개편도 굉장히 중요한 앞으로의 과제일 것 같습니다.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